안녕하세요, 시호동 박사입니다. 오늘은 바로 저의 일 년 전 모습을 볼 겁니다. 이거 보세요. 짠! 왜 사진 안 나오지? 나와라! 오, 나왔다. 이거 보시다시피 저 완전 달라졌거든요. 어, 일단 이거 보세요. 저 어릴 때, 제가 완전 어릴 때 사진입니다. 어, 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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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많이 달라지지 않아요. 아, 잠깐만요. 으아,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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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줄 수 없지. 죄송합니다. 일단 그때는 머리카락이 진짜 이, 이렇게 길었는데 지금 어, 머리카락이 완전 작아졌어요. 오, 저 왜 이렇게 이상해진 거야? 아, 나 왜 이렇게 못생겨진 거냐고. 여러분 인정이요? 여기 이, 이 사진하고 이 사진하고 비교해보세요. 얼마나 다른지. 아우. 음, 저 아무튼 완전 마... 아무튼 여러분은 뭐가 더 비교되시나요? 그러면 안녕을 할까? 아, 그럼 안녕. <laughs> 바이.